안녕하세요. 프로기사 조혜연입니다. 네, 어제 빅게임이 있었죠. 삼성화재배 선발전 예선 여자부 준결승입니다. 김은지 3단, 오유진 9단. 오유진 9단은 제가 만약에 김은지 3단에게 승리를 했으면 제가 붙을 뻔도 했는데 제가 좀 아쉬운 내용을 선보이며 네, 패배를 하였습니다. 오늘 네, 저 대신 올라간 바둑이고요. 이제 김은지 3단이 수읽기가 뭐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래서 카타고와 함께 한번 분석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김은지 3단이 흑이고요. 오유진 9단이 백입니다. 네, 김은지 3단 성장세가 뭐 예상은 했지만 어마무시하네요. 그래서 하이라이트로 취기님 어서오세요. 하이라이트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대국을 이미 하이라이트나 혹은 실시간으로 많이 지켜보셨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동희서님, 권혁주님 어서오세요. 비오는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일찍 출근을 했고요. 네, 이 바둑을 놓아봤기 때문에 네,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은지 3단이 흑번인 경우에는 거의 90% 이상 이렇게 양화점으로 두더라고요. 요즘 유행하는 포석은 아무래도 여기를 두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데 이제 김은지 3단 아마 이쪽으로 다가설 것 같습니다. 오유진 9단은 그게 싫었겠죠? 전 네이버 메일에 천천히 가입합니다. 네, 동희님 어서오세요. 마이크 괜찮으신지 모르겠습니다. 10시부터 수업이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끝내야 돼가지고. <laughs> 네. 10시부터는 시니어리그, 시니어 바둑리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걸쳐간 것이 이제 오유진 구단의 전략이죠. 네, 김은지 3단이 사실 이렇게 좀 백이 붙여오는 정석에 특화된 것 같아서 사실은 저는 좀 피해볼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블루스팟이네요. 네, 블루스팟. 네. 근데 무조건 싸우겠다는 겁니다. 김은지 3단 스타일이 그 전성기 최정 구단을 연상케 하고 있거든요. 지금 수읽기가 뭐 후덜덜합니다. 네, 이렇게 후배 기사가 수읽기가 세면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죠. 바둑 보실 맛이 날 것 같아요. 뭐 이세돌 구단 바둑처럼 이렇게 볼 때 막 밋밋한 거보다는 이렇게 그 화끈하게 파이터로 난타전으로 끝내버리는 게 정말 보시는 맛이 있을 것 같아서 김은지 3단의 팬은 앞으로 늘어날 것 같습니다. 소쩍새님 어서오세요. 오늘 최정 김은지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laughs> 저는 나중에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번 여쭤보고요. 의견 한번 여쭤보고. 네, 지금 보시면은 블루 스팟은 여기인데 좀 어렵다고 하네요. 저의 일감은 여기였습니다. 저 같으면 여기도 쓸 것 같아요. 예, 사실 이런 얘기는 그렇지만 우리 오유진 사범이 제가 이겨서 올라오길 얼마나 기대했겠습니까? 네, 제가 최근 몇 년간 오유진 구단에게 판맛을 못 봤기 때문에 네, 설문조사는 하이라이트 끝날 때까지 놔둘 테니까는요. 한번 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붙여갔습니다. 역시 10대다운 중학생이죠. 10대다운 패기가 느껴지고요. 중학생인데 이 정도 실력이면은요, 여러분 이미 <laughs> 제가 바둑을 30년 동안 해보지만은 제가 중학생 때랑은 차원이 다르거든요. 저도 계속해서 성장 발전해 왔는데 바둑이 이게 많이 늘은 거예요. 제가 지금 솔직히 중학생 때 실력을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니고 계속 고등학생 때도 그렇고 대학생 때도 발전합니다. 공부를 하는 이상은 발전을 하고 또 인공이 나왔으니까는요. 많은 분들이 기대하실 만한 것 같아요. 성적뿐만이 아니라 이제 내용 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정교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김은지 3단이 내공 있는 최정 우측 하변의 블루 스팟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네. 네, 지금은 초반이라서 지금부터가 승부죠. 네, 여기를 두었고요. 역시 또 붙여갔습니다. 또 여기서 이제 오유진 구단의 생각은 이제 여기 둬달라는 것이죠. 한 번 더. 그러면은 3기를 차지했지 않습니까? 네, 좌상귀까지. 네, 이거는 집이 많기 때문에 네, 지금 흑이 30%로 떨어졌죠. 이것이 이제 오유진 구단의 의도입니다. 네. 네, 역시 블루 스팟 뒀어요. 네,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네, 김은지 3단 좋은 판단이었고요. 와. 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혹시 패를 하지 않을까 생각도 했지만 패감이 없죠. 여기 좌상귀도 그렇고. 네, 이어두는 것도 최근에 유행 정석입니다. 네, 근데 지금 여기 두 칸에 띄었는데 보통 같으면 이렇게 좀, 아, 이수는 이제 카타고 추천수인데 이수는 사실 사람이 두긴 좀 어렵죠. 이수 뒀으면은 또, 네. <laughs> 여기 붙인 것이 인간적이죠. 네. 여기 붙이고요. 오유진 구단도 당연히 이수에 대해서 대비가 있습니다. 네, 이수가 무서우면 두 칸을 뛸 수가 없기 때문이죠. 여기서 만약 젖히면은요. 젖히면 이렇게 흐름 타겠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만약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끊어가지고 이거는 백이 타기에 성공한 그림입니다. 딱 봐도. 네, 딱 봐도 이제 지금 꼬였죠.
네, 힘을 비축해 놨고요. 힘을 비축해 놨고, 네, 여기서 바로 끊으라고 얘기를 하네요. 이 교환 자체가 결과적으로는 어땠을까요? 자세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오유진 구단의 이제 유연함이 좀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유진 구단 입장에서는 김은지 3단의 파이터 같은 기질이 좀 상대하기 까다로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재밌는 일이 내일 모레죠. 14라운드 여바리에서 여자리그에서 또 순천의 오유진 구단, 순천 주장 오유진 구단과 여수의 주장 김은지 3단이 다시 또 맞대결을 하기 때문에 그 바둑도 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제 입장에서도 중요하고, 네. <laughs> 썰은 천천히 풀어드리도록 하고요. 이수가 어땠을까요? 이수가 조금 팍 떨어진 수이기는 한데 이제 여기를 두고 이제 여기 두면 끊으라. 여기 만약에 이으면 네, 이렇게 둬서 이거는 역전 분위기인데요. 네, 붙인 수가 이제 인공이 질타를 받기는 했는데 저는 오히려 김은지 3단다운 수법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중학생인데요. 지금 피가 끓죠, 여러분? 네, 이런 수는 이제 인생을 관조하기 시작한 이제 저 같은 사람이 이제 두는 수이고요. 붙여갔습니다. 네, 저는 10대의 신선한 패기 느껴서 좋았는데. 네. 아무튼 지금은 조금, 네, 안 좋아졌습니다. 흑이요. 네, 여기를 두고, 네, 지금 여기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좀 놀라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 단수를 선수하고요. 이거 두시는 분 없겠죠? 끝. <laughs> 네, 기본 수읽기였습니다. 여기서 약간 제 생각에는 오유진 구단답지 않은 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요. 여기서 실전에서 이렇게 처리를 했는데 약간 이렇게 화끈하게 처리하는 스타일이 원래 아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원래 최대한 맛을 남기면서, 물론 이걸로 만족을 했겠지만은요. 왜냐면 오유진 구단은 이 돌이 오기 전에 이 끊어놓은 돌을 이 단수를 선수를 했으니까 우변을 다 죽이더라도 이제 이걸 틀어막아서 이제 괜찮다, 괜찮다는 판단이었을 텐데요. 문제는 여기서부터 바로 시작이었습니다. 이걸로 끝난 게 아니더라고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은 여기서 블루스팟이 네, 여기를 뒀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여기를 붙였으면은 백이 지금 많이 좋죠. 이거는 얘기가 다릅니다. 이렇게만 두더라도 네, 꼬였죠. 네, 인공은 여기 들어갑니다. 여기 둬도 좀 크게 곤란해요. 지금 바로 빵 따내니까. 그러니까 이런 수를 못 볼 레벨은 아닙니다. 이 오유진 구단이 저도 많이 겪어봤는데 지금 이렇게 붙이는 수가 사실은 보이는 수거든요. 여기서 이걸 두면 이제 이걸 두고요. 끝! 바둑 끝. 네, 이거 순식간에 바둑 끝났죠. 던져야 됩니다, 이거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큰 바둑에서 이 수를 보여줬으면 싶은데요. 그러면 아마 김은지 3단도 다른 곳에서 그 전단을 구했겠죠. 네, 그런데 이제 오유진 9단이 오히려 김은지 3단의 장기인 이제 그 수읽기로 좀 빠져든 느낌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굉장히 좀 혀를 내두르는 그런, 그러니까 오유진 3단의 생각이 이제 만약에 여기서요. 이제 이거를 두면 뭐 단수를 치고 뭐 잡아가지고 이것도 흑이 좋기는 하네요. 흑이 좋지만 뭐 한 집 반 승부니까 긴 바둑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이제 오유진 9단의 의도였던 것 같은데 여기서 김은지 3단이 한 발짝 도약을 한 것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그걸 두고 아니 죽은 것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니까 근데 이게 여기 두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선수기 때문에요. 단수를 치고요. 네, 이거는 곤란하죠. 딱 봐도 잠깐만, 축은 백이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아, 근데 이제 이거 뭐야? 아니 제가 수읽기가 안 돼가지고. 아, 패가 없다고 하네요. 패가 없죠. 지금 이거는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뒤쪽으로 치는 거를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갑자기 바둑이 이상해졌죠. 근데 이제 웬일로 이른 시간 소복소복님 어서오세요. 지금 보시면 이게 팻감이 안 됩니다. 이게 걸려있어요. 그러니까 다 죽어버립니다. 다. 저 컨디션은 뭐 소소인데 네, 지금 너무 재밌는 수가 나와가지고 제가 한번 방송을 켜봤습니다. 이거 나만 알기 너무 아깝다 이러면서 <laughs> 한 칸을 쪘죠. 근데 지금까지만 해도 사실 백의 입장에서는 이게 뭐지 하는 생각을 했을 텐데 이거 끊고요. 정확합니다. 네, 정확하죠. 이게 이제 여기를 근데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둬도 막 이런 게 다 선수가 되니까 여기가 걸려서 이제 한 칸을 쪘습니다. 한 칸 띄고 다시 치는 것이 수순이죠. 이걸 나가달라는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다가 네, 근데 여기서 보실 때 <gasps> 와, 이거 붙였어요. 네, 이거를 하나 해놓고 아, 지금 퍼센테이지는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지금 카타고가 너무 제가 빠르게 클릭을 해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와, 지금 흑이 네, 5.5 이상 좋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백이 약간 걸린 것 같습니다. 동희님, 저는 올해 바둑 연습 중입니다. 아, 연습하시는 모습 아주 좋아요. 좀 붙여가지고 이거 약간 곤란해졌죠? 한 수 차이로 죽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두지를 못하고, 그래서 이제 오유진 구단도 이제 장구 끝에 그러니까 이렇게 두어 갔는데 이제 씌우는 수가 딱이었어요. 바로 뚫리죠. 그러니까 네, 지금 최대한 백의 수를 지금 흑은 4수입니다. 3수 같지만은 여기를 둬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죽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두고요. 끊고, 네, 단수 치고 여기서 패착이 나오죠, 여러분. 이거 찔른 수가 네, 오유진 구단답지 않은 실수였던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여기를 이쪽으로 둬서 아마 이제 그 팻감을 더 많이 내고 싶어서 여기를 둔 것 같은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4점, 여기 우변 4점을 줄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약간 오유진 구단이 조금 컨디션이 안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피곤할 수 있죠. 네. 삼성화재배가 지금 이게 5라운드입니다. 5회전이기 때문에 4판을 이기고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피곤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문제는 너무 손해를 봤다는 것이죠. 지금 차이가 꽤 나요. 네. 이거는 역전하기가 힘듭니다. 이제 김은지 3단도 이제 여자 초일류의 단계에 올라섰기 때문에 이거 흑이 조혜연도 아니고 이거 역전하기가 힘들어요. 보시면은 여기서 흑두 차례지 않습니까? 흑이 너무 잘 됐어요. 너무너무. 근데 여기서 한 번에 또 피니시 블로우가 터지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여기 이런 모양인가 싶어. 네, 여기서 이걸 날일자를 하고요. 여기를 둔 다음에 먹어버렸어요. 이거 두면 이제 끊겨가지고 와, 이거는 다 죽었죠? 이거 진짜 너무 괴로웠을 것 같은데요. 오유진 구단 이거 지고 싶겠습니까? 아무리 네, 이게 후배한테 한 판 질 수는 있다지만 이거를 이겨서 최정 구단과 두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오유진 구단도 갈 길이 먼데. 그러니까 제 얘기는 본인 생각은 그렇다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오유진 구단 입장에서는 누구를 기다려줄, 저 조혜연을 기다려줄 그런 여유가 없다는 거죠. 네, 전희추님 어서오세요. 네, 지금 보시면 이제 이걸 두고요. 지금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네, 지금 이게 반면 한 16, 7집 정도 차이라는 건데 이거는 이제 오유진 구단이 괴롭습니다. 오히려 김은지 선수는 이제 장기인 수읽기로 오유진 구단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번 여자리그 14라운드에서 또 이제 오유진 선수가 어떤 작전을 들고 나올지 또 제 바둑이 지금 급해요. 사실 제 코가 석자인데 제가 남 걱정할 때는 아닌데요. 원래 연예인 걱정하는 거 아니라 했습니다. 오유진 구단도 연예인이거든요, 저한테는. 그러니까 저보다 훨씬 잘하기 때문에 <laughs> 걱정할 때는 아닌데요. <laughs> 내가 문제지, 내가. <laughs> 내가 지금 누구를 걱정하냐고. 연예인 걱정하는 거 아니죠.
내가 문제, 내가. 네, 그래서 최선을 다한 끝에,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좀 치워드리고. 네, 살다 보면 한 판 질 때가 있습니다. 저도 저의 나이 28살 때, 이제 바둑을 좀 내려놓고 이제 보급에 전념해야 되겠다고 마음 먹었던 때가 28인데요. 이제 승부에 전념해야 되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가 38이니까 어차피 승부하더라고요. 네, 승부는 운명입니다. 내가 미래를 미리 알았더라면 제가 좀 더 승부를 했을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너무 좀 사례가 없었어요. 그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28이면 나이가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좀 내려놓을 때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요즘은 또 시니어 리그도 있고 시니어 사부님들 위한 무대가 많기 때문에 사실상 건강이 허락한다면 승부를 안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여기서 오유진 구단이 돌을 거두었습니다. 네, 한 판 재밌게 보셨는데요. 네, 조사분이 타이틀 딸 거니까. 전희춘님, 백제소녀님 옛날 옛날 아이디인데요. 어떻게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엔게임 아이디신데. <laughs> 타이틀이 목표인데 어떻게 아셨죠? 제가 유튜브로 말씀드렸나? 큰일 났네. 난 나만 아는 줄 알았는데 타이틀 목표이긴 합니다. 네. 아, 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 바둑이 이렇게 네. 아이고, 잠깐만요. 뭐야. 끝이 났습니다. 자, 오늘이죠. 오늘 대국 예고해 드릴게요. 저는 이제 제 학생 수업이 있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이제 생중계는 못합니다. 못하지만은 오늘 드디어 여러분께서 기다리셨던 대망의 결승전 바둑티비에서 생중계 예정일 겁니다. 최정구단 대 김은지 3단 최종 결승입니다. 이기는 사람은 모든 것을 다 갖고 지는 사람은 대국료 한 푼도 못 받는 그런 슬픈, 정말 이것이 승부다 싶은 그런 애잔한 그런 한판인데요. 본선 올라가면 플러스 500 알파 최소. 네, 본선 첫 판에 지더라도 500이기 때문에 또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최소한 1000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고요. 그리고 대외적인 이미지나 앞으로를 생각하면은 돈으로 환산이 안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큰 기전입니다. 네, 마치 이제 여자 기전 결승전을 보시는 듯한 느낌일 텐데 최정구단이 지난번 여자리그에서는 김은지 3단에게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최정구단은 역시 확실히 여제입니다. 네, 최정구단은 많은 여성 기사들의, 우리 후배 기사들의 존경을 받으면서 이제 장기간 롱런하고 있는 정말 best of best. 네, 바둑계가 최정구단에게 많은 의지를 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최정구단이 정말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실 본인은 본인 나름대로 얼마나 고충이 많으시겠습니까? 네, 그 선배 한 사람으로서.
저는 소박하게 지금 여자리그 14라운드에 도전을 합니다. 네, 지금 제가 타이틀을 논할 때는 아닙니다. 컨디션은 저는 so so입니다. 사실 최근에 조금 회복하는 느낌이기는 한데, 네, 그래도 갈 길이 너무 멀어요. 저는. 저랑 비슷한 수준의 지금 여성 기사들이 못해도 한 30명, 40명 되기 때문에 저는 평범한 기사입니다. 네. 네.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럼 오늘 설문조사를 종료를 해보죠. 오늘 최종 승자 84%가 그래도 최정 구단의 승리를 예상을 하셨고요. 김은지 선수에게 15%가 갔습니다. 네, 우리 조혜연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그래도 안정적으로 최정 구단에게 한 표를 던지셨는데요. 나중에 한번 어떤 대국을 두 기사가 보여줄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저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김은지 선수가 오유진 선수의 실수를 강력하게 무찌른, 어찌 보면 흑은 실수가 없네요. 그죠? 네, 딱히 잘못 두는 수가 없는 걸로 봐서는 약간 완전 무결한 바둑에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문제는 이 선수가 중학교 3학년이라는 겁니다. 아, 너무 어려요. 너무, 너무, 너무 아가요. <laughs> 진짜 대단합니다. 사실상 김은지 시대는 왔습니다. 왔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나이도 너무 어린데 지금 바둑의 완성도가 타의 추종을 불허하네요. 진짜. 네, 성장할 거라고 누구나 예상을 했지만은 역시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IBK를 기업은행 우승한 정유진 선수와 또 부안팀의 이제 김효영 선수와 함께 지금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데요. 또 선의의 라이벌들이 있으니 얼마나 성장할지, 이 선수가 앞으로 얼마나 성장할지 기대가 되고, 저는 네, 제 얘기해서 죄송하지만은 저는 쭈구리처럼 생각이 되지만은 그래도 40이 되기 전에 뭔가를 해보고 싶습니다. 두면 지는 그런 사람으로 인식되고 싶지는 않고요. 저도 김은지 선수에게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최정구단 김은지 선수 바둑 재밌게 보시고 혹시 시간 되면 하이라이트 올려드릴게요. 네, 나중에 1시에 봬요, 여러분. 저는 바티에서 있겠습니다.